이거는 진짜 뭔가 다 아마 발레 했었, 했었던 사람은 그 많이 아실 것 같고 <laughs> 이거를 많이 쓰고 계실 것 같아요. 이거는 이거도 많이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림이 괜찮을까 싶은데 이거는 스트레칭으로 <laughs> 쓸 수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이시, 보이시, 보이시나? 이렇게 이렇게 그 스트레칭으로 쓰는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 저도 여러분처럼 이렇게 쓰고 많이 쓰고 있었어요. 이거는 되게 따뜻, 되게 딱딱하고 하드여서 그래서 이렇게 뒤에 다리를 이렇게 하고 쓰고 그 허리를 스트레칭도 할 수 있고 어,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뒤에 나가 이쪽이 발을 이렇게 하면 그 이렇게 쓰고 하면 그 사이드 스트레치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사실 지금은 많이는 안 쓰는데 학교에 있을 때, 있었을 때 많이 쓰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것도 가지고 왔어요.